안녕하세요. 상식이 돈이 되는 지식스쿨입니다. 과유불급, 정신없음, 휘황찬란. 이 모든 단어들이 딱 들어맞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일본의 드라마, 영화 포스터입니다. 특히 한국과의 역량 차이가 너무나 도드라지는데요. 깔끔하고 주제가 드러나는 한국 드라마 포스터와 대조되게 일본 드라마의 포스터는 마치 이천 년대 초반 유행하던 스티커 사진을 연상시킬 정도로 유치하죠. 일본 네티즌들마저 왜 이렇게 유치하냐? 저 포스터는 치킨집 전단지인 줄 알았어 등 부끄럽다는 반응을 보였는데요. 특히 일본 영화 포스터엔 이것이 일본이다 라는 문구가 꼭 들어가는데 보는 이들의 손발을 오그라들게 만들죠. 게다가 일본은 영화 포스터의 퀄리티만 뒤처지고 있는 게 아닙니다. 분명 구십 년대 전까지만 해도 일본 영화계는 넘볼 수 없는 존재였지만 이제는 과거의 얘기일 뿐이죠. 특히 기생충은 수많은 나라의 박스오피스 일 위를 한 것도 모자라 칸 국제영화제를 석권하고 아카데미 사관왕의 위엄까지 달성했습니다. 그렇게 일본 영화계가 한국 문화에 점령당하자 일본 영화계에서는 일본은 어쩌다 한국에 뒤처졌나 라는 자조 섞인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또 일본 언론에서는 한국 영화 산업이 일본을 이길 수 있었던 분석 기사를 속속 냈는데요. 특히 일본 영화계의 거장들마저 탈일본을 하고 한국으로 넘어오는 현실을 짚으며 일본 영화계를 비판했죠. 과거 잘 나가던 일본의 영화업계에선 대체 무슨 일이 있었길래 이렇게 힘을 잃고 도리어 한국을 찾게 된 걸까요? 영상 시작 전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지난 팔월 일본의 거장 고레에다 히로카즈 감독은 차기 연출작 브로커를 찍기 위해 한국을 찾았습니다. 고레에다 감독은 매 작품마다 사회 현실과 맞닿은 가족 이야기를 그려 칸 영화제 경쟁 부문에 다섯 차례나 초청됐는데요. 아기가 바뀌는 사건을 그린 그렇게 아버지가 된다는 칸 심사위원상을, 좀도둑 가족을 그린 어느 가족은 황금 종려상을 받아 일본이 자랑하는 영화계 거장으로 명성이 아주 높습니다. 그런 그가 이 년 만에 연출과 각본을 겸한 새 영화를 일본이 아닌 한국에서 제작하기로 결정한 겁니다. 심지어 촬영뿐 아니라 제작사부터 투자 배급까지 모두 한국 회사들이 책임을 지기 때문에 큰 이슈가 되고 있죠. 또 일본의 젊은 거장으로 주목받고 있는 이시이 유야 감독의 신작 아시아 엔젤은 내년 상반기 개봉을 확정했는데요. 출중한 실력을 가진 한국과 일본의 배우들이 출연했고 현재 한국 촬영을 마쳤다고 합니다.
아시아 엔젤은 서로 다른 마음의 상처를 가진 일본과 한국의 가족이 서울에서 만나 새로운 가족의 형태를 모색하는 특별한 휴먼 드라마입니다. 이 작품도 중요한 이유가 있는데요. 일본을 대표하는 젊은 거장으로 손꼽히는 이시이 유야 감독이 한국 스태프와 백 퍼센트 한국 올로케이션 촬영을 진행한 겁니다. 특히 이번 촬영을 위해 삼 년이라는 기간 동안 철저한 pre-production을 준비했죠. 물론 한국의 실력이 보증되어 있다지만 솔직히 일본의 거장 감독들은 자국에서의 촬영이 훨씬 편할 텐데 왜 굳이 한국으로 넘어와 작품을 만들려고 할까요? 그 해답은 지난 제구십이 회 아카데미 시상식에서 영화 밤쉘로 분장상을 수상한 일본계 미국인 츠지 카즈히로의 인터뷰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나는 일본을 떠나 미국인이 됐다. 일본 문화가 싫어져서 일본에서는 꿈을 이루기가 어렵다. 그래서 지금은 여기에 살고 있다. 미안하다. 일본 태생의 메이크업 아티스트 카즈히로가 오스카 수상 후 기자회견에서 일본에서의 경험이 수상에 도움이 됐냐는 질문에 한 대답이었는데요. 그의 말을 들은 일본인들이 술렁이기 시작했죠. 일본인들은 카즈히로에게 실망했기 때문일까요? 아니요. 오히려 반대였습니다. 일본 네티즌들은 우수한 인재들이 정당하게 평가받지 못하는 나라임을 인정하며 일본에서는 새로운 시도를 하는 게 어렵다. 세계관이 일본 중심이다. 일본의 관례가 문화 발전을 저해하는 느낌이 있다 등 자국을 비판했죠. 분명 일본의 영화 산업은 한국 영화 산업보다 역사가 깊고 본격적인 대중예술로 자리 잡기 시작한 시점도 훨씬 이릅니다. 아카데미에 출품작을 낸 시점도 일본이 훨씬 빨랐죠. 천구백오십일 년 구로사와 아키라 감독이 라쇼몽으로 베니스 영화제 최고상인 황금사자상을 수상했고 이를 시작으로 십 년 넘게 황금기를 누리기도 했습니다. 반면 한국 영화가 삼 대 국제영화제에서 수상작을 낸 건 천구백육십일 년 강대진 감독의 마부가 최초였습니다. 하지만 현재 완전히 바뀌어버린 한국과 일본의 개백원에 일본의 유명 원로 배우이자 영화감독인 스가와 마사히코는 대학생과 유치원생 정도 차이가 난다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또 일본을 포함한 아시아 영화를 주로 취급해온 영국 배급사 서드윈도 필름스의 애덤 토렐 대표도 과거에는 아시아에서 일본 영화에 대한 평가가 가장 좋았는데 최근엔 한국은 물론 중국, 대만과 비교해도 입지가 불안하다고 쓴소리를 했습니다. 일본 영화계가 이렇게 바뀌어버린 원인이 뭘까요? 일본 영화인들이 공통적으로 지적하는 문제점은 갈라파고스화입니다. 갈라파고스화는 상품을 만드는데 자신들만의 표준만 고집해 세계 시장에서 고립되는 것을 뜻하는데 영화 산업에 있어 일본에서만 볼 수 있는 독특한 현상이죠.
앞에서 언급한 고레에다 감독은 이런 현상이 나타난 것이 욕심 없이 안일한 태도 때문이라고 했는데요. 일본은 국내 시장만으로 투자금을 회수할 수 있으니 해외 진출 의욕이 떨어지고 국내 관객에게 어필될 것 같은 기획만 해서 갈라파고스화가 심해졌다고 말했죠. 실제로 이천 년대 이후 해외 영화제를 보면 일본 영화에는 사회 정치 상황을 소재로 한 것이 없습니다. 즉 영화의 폭이 좁아지고 있는 뿐더러 이대로 가다간 일본의 영화는 세계인들에게 잊힐 수도 있을 겁니다. 하지만 이 문제가 쉽게 바뀌기는 힘들 것 같은데요. 일본의 관객마저 영화의 사회적 메시지를 기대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영화를 볼 때만이라도 골치 아픈 세상살이와 거리를 두고 싶다는 건데 그만큼 영화는 오락이라는 이미지가 확고해진 겁니다. 실제로 지난해 일본 흥행 순위는 예외 없이 자녀와 함께 보는 애니메이션이나 대중적인 아이돌 스타를 주연으로 내세운 오락 장르였죠. 현재 일본 영화 시장은 재패니메이션으로 불리는 애니메이션과 만화 원작의 실사 영화가 주류를 이루고 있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일본의 애니메이션이 강국이라 하더라도 대중성이 떨어지고 국제영화제에서도 실사 영화에 비해 비주류로 취급받는 게 현실입니다. 그 까닭에 일본 영화는 국제영화제 수상과 점점 멀어지고 있죠. 또 젊은 감독들이 내놓는 작품은 여고생 주연 청춘물이 너무 많습니다. 영화의 사회성 등 더 큰 테마에 관심을 갖지 않으니 국제영화제에서 먹히기 어려운 것이죠. 심지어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일본 영화 시장은 활력이 너무 부족합니다. 한국 영화 시장 규모는 세계 오 위인데 반해 일본은 세계 삼 위일 정도로 큽니다. 하지만 관객 수와 매출액은 큰 시장 규모에 걸맞지 않은데요. 일본 연간 영화 총 관람객 수는 이미 이천십일 년부터 인구수가 자국의 사십 퍼센트밖에 안 되는 한국에 추월당했고 연매출액 역시 십 년 넘게 제자리인 실정입니다. 반면 한국은 멀티플렉스의 등장과 더불어 빠르게 영화업계가 산업화되기 시작했죠. 씨제이, 롯데 등 대형 배급사가 등장했고 전문성을 갖춘 제작사들이 대거 등장했고 영화의 제작과 배급, 홍보 및 마케팅 등 영화 산업의 체계가 맞춰지면서 영화 관람은 평소에 가장 쉽게 접할 수 있는 취미 활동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또 영화를 보는 인구가 늘어날수록 영화 소재의 다변화는 자연스러워졌는데요. 일본과 다르게 국내 영화계에서는 기생충부터 그때 그 사람들, 남산의 부장들, 화려한 휴가 등 정치적으로 다소 민감하거나 역사적 사건을 다룬 작품들을 선보이는 걸 주저하지 않죠. 이에 한 영화업계 관계자는 메시지만 좋다면 좌우에 관련 없이 흥행으로 이어지기도 한다고 말했습니다.
한 번 더 강조하지만 이제 일본 영화계에서는 사회 문제를 정면으로 다루는 사회파 영화가 거의 없다고 봐도 무방합니다. 그리고 그만큼 사회 문제를 다루는 감독의 수도 눈에 띄게 줄었는데다가 서로 그런 영화가 있더라도 대중들의 반응이 시들하죠. 물론 영화가 오락성을 추구한다는 것 자체를 비난하는 게 아닙니다. 하지만 그 배경에 일본 연예산업의 구조적 모순이 버티고 있다는 점에서 비판이 제기됐죠. 일본에서는 대형 연예기획사에 연예인을 띄우는 수단으로 영화가 기획되는 일이 비일비재한데요. 때문에 연예인의 이미지에 맞게 영화의 장르, 출연진, 각본 등을 모두 결정한 뒤 계획에 잘 맞춰 찍어주는 영화 감독을 수소문하는 웃지 못할 상황도 자주 있다고 합니다. 즉, 영화 자체의 작품성보다 연예인의 상품성을 먼저 고려하는 영화로 인해 사회파 영화가 날개를 펼칠 여지가 적고 만약 기회가 주어진다고 해도 많은 부분에서 상업적 타협을 요구받죠. 결국 일본에서의 영화라는 컨텐츠는 눈요기거리일 뿐이고 쥐락펴락할 수 있게 될 정도로 그 위상이 쪼그라들었습니다. 무조건 사회파를 지향하는 것이 좋은 작품의 필요 조건은 아니지만 한국은 다양한 주제로 영화 산업의 깊이를 더하고 있는 반면 일본은 표현의 디테일과 오락성에 집착하다 보니 영화라는 장르의 사회적 가능성을 축소시켜버렸습니다. 때문에 일본 영화계에서 사회와 공동체의 다양한 관점을 깊이 고찰하는 한국 영화계의 방식을 부러워하고 있죠. 게다가 과거의 영광에 집착하지 말고 사회 문제에 대해 비판적인 목소리를 낼 줄 아는 한국 영화를 본받아야 한다는 자성적인 목소리까지 나오는 정도이다 보니 결국 어느 순간엔 일본에서 진정한 영화를 만들
베트남은 오랜 기간 코로나십구 청정국 지위를 유지했습니다. 특히 수도 하노이는 베트남이 열여섯 명의 확진자를 기록할 동안 단 한 명의 확진자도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하노이에서 북쪽으로 약 한 시간 달려야 닿는 빈독에서만 집단 감염이 보고되었을 뿐이었습니다. 그런데 끝내 하노이도 코로나십구 방어막이 뚫리고 말았습니다. 특히 이 확진자는 하노이 곳곳을 누비고 다닌 것으로 알려져 현지 공포가 극에 달하고 있습니다. 베트남의 한 지인은 이제 베트남도 곧 한국처럼 될 날이 머지않았다며 극도의 공포를 호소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현재로서는 가장 공포감을 극대화하는 존재는 유럽 여행을 다녀온 이십육 세 여성입니다. 열일곱 번째 확진자입니다. 이 여성은 하노이의 부촌이라 볼 수 있는 서북 근처 집에서 삽니다. 지난 이월 십오일에 하노이 노이바이 공항에서 영국 런던으로 떠났고 이후 약 보름간 유럽 곳곳을 떠다녔습니다. 십팔 일에는 코로나 확진자가 급속히 늘어나고 있는 이탈리아 밀라노에 갔습니다. 이후 파리, 런던 등을 경유하다 삼월 이일 새벽에 베트남 항공 비즈니스석으로 하노이 도착합니다. 이후 그는 베트남 유명 병원 중 하나인 홍록병원과 인근 대규모 아파트인 타임시티 단지 등을 방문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다양한 사람을 접촉한 것으로 알려져 일각에서는 열일곱 번째 확진자가 슈퍼 전파자가 될 수 있다는 우려를 하는 것입니다. 이미 자택에서 아버지와 친척들, 가사도우미 다섯 명, 운전기사 한 명 등과 접촉을 했는데 이들 접촉자들은 이후 며칠 동안 하노이 곳곳을 돌아다녔습니다. 홍록병원에서도 의사와 간호사 스무 명을 접촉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미 우려는 상당히 현실로 된 상황입니다. 왜냐면 그의 친척이 베트남 열아홉 번째 확진자로 그의 운전기사가 스무 번째 확진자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스물한 번째 확진자는 열일곱 번째 확진자와 같은 비행기를 탄 육십 대 남성이었습니다. 이외 같은 비행기를 탄 외국인 아홉 명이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이제 베트남 누적 코로나 십구 확진자는 서른 명으로 늘었습니다. 화들짝 놀란 베트남 정부는 그의 자택인 쭉바이 거리 일부에 펜스를 치고 아예 이동을 막아놓은 상황입니다. 하지만 사태가 일파만파 퍼져나가는 건 일정 부분 막을 수 없을 듯합니다. 일단 열일곱 번째 확진자가 베트남 항공을 타고 하노이에 들어올 때 탑승자만 베트남인 마흔여덟 명을 포함해 이백십칠 명에 달합니다. 승객들은 하노이 입국 후 호치민시를 포함해 베트남의 여러 곳으로 이동했습니다. 확진 판정을 받은 외국인은 이미 곳곳으로 이동한 상황. 이들은 베트남 북부 꽝닌성과 라오카이성, 베트남 중부 다낭시, 후에시에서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이제 사실상 베트남 전역이 코로나 십구에 노출되었다고 봐야 할 것입니다. 사태는 인근 국가로 퍼져나갈지도 모릅니다. 이들과 함께 있었던 다섯 명의 외국인이 캄보디아로 넘어간 것으로 알려졌기 때문입니다. 베트남은 코로나 십구 사태를 이유로 세계에서 가장 먼저 중국인 입국 거부에 나선 나라 중 하나입니다. 경제적으로나 문화적으로나 현재 가장 친한 나라라고 볼 수 있는 한국을 상대로도 최근 들어 사실상 입국 거부 조치를 취한 바 있습니다. 그건 크게 두 가지 이유로 볼 수 있습니다. 하나는 베트남의 의료 체계를 돌아볼 때 방역망이 한번 뚫리면 다같이 공멸할 수 있다는 깊은 고민을 안고 있기 때문입니다. 또 하나는 베트남이 중국에서 빠져나가는 공장이 이전하는 첫 번째 대안으로 거론되는 상황에서 방역을 조기에 잡으면 상당한 반사 이익을 볼 수 있다는 전망이 깔려있기 때문으로 해석됩니다. 이 작전은 상당 기간 성공해 한때 베트남은 코로나 청정국 지위를 유지했지만 잇따라 확진자 숫자가 하면서 베트남 정부의 고민은 깊어지게 됐습니다. 한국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베트남에 세워진 한국 공장의 숫자가 어마어마하기 때문입니다. 삼성전자만 놓고 봐도 문제가 복잡합니다. 삼성은 최근 구미 사업장에서 스마트폰을 만드는 게 힘들어지자 물량 상당수를 베트남으로 돌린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런데 하노이에서 확진자 숫자가 속속 늘어나게 되면 하노이에서 차로 한 시간 거리인 베트남 박닌 공장에서 조만간 확진자가 나오지 말란 법이 없습니다. 삼성전자는 전 세계에서 생산하는 삼성 스마트폰 물량의 약 절반을 베트남에서 만드는데 갑자기 이 생산 계획에 차질이 생겨버리면 뾰족히 대처할 방법조차 없습니다. 생산 설비 상당수가 자동화되어 있지만 아직 검수 등 몇몇 공장은 사람의 손을 거치도록 디자인되어 있습니다. 사태가 지속되면 상당히 난감한 상황에 놓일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이 와중에 주베트남 한국대사관은 양국 간 끊어진 인적 교류가 경제에 미칠 파급 효과도 우려하고 있습니다. 삼성전자의 경우 수시로 대규모 엔지니어들이 베트남에 출장을 갑니다. 현지에도 다수의 직원이 자리 잡고 있지만 신제품 개발 등을 위해서는 본사에서 출장 오는 엔지니어의 손길이 절대적으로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한국과 베트남 항공길이 막히면서 한국 전문가가 베트남으로 출장길을 떠나기가 아주 어려워졌습니다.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한국 의료기관의 건강증명서가 있는 출장자는 이 주간 격리 조치를 면제하게 하는 방안을 주베트남 한국대사관이 베트남 정부와 논의 중이었는데 베트남에서 코로나십구 사태가 급속도로 악화되면서 이 역시 장담할 수 없는 처지가 될 것 같습니다. 여러 번 설명했지만 한국과 베트남은 문화 공동체, 경제 공동체로 많은 것을 공유하고 있습니다. 베트남의 별미인 반미를 둘러싼 오해 등으로 양국 간 신경전이 펼쳐지고 있는 형국이지만 양국 모두 상대방에 대한 비난은 절제와 자제를 해야 할 시점인 것 같습니다. 베트남 방역망이 뚫려 한국 기업이 손해를 보면 한국도 피해를 봅니다. 한국에서 베트남에 대한 감정이 나빠져 베트남으로 이동하는 기업 숫자가 줄어든다면 그 역시 베트남 입장에서는 마이너스일 것입니다. 베트남 축구 국가대표팀의 선전으로 베트남 거리에 박항서 감독 얼굴과 태극기가 동시에 나부낀 것이 불과 얼마 전입니다. 베트남은 조만간 한국의 삼 대 교역국 지위에 오를 것입니다. 조금은 특별한 양국가 사이, 서로가 서로를 좀 너그러운 시각에서 바라보면 좋겠습니다. 도시 봉쇄 직전인데 한국 갈 수도 없다. 삼십 일 현재 삼십일 일 하노이에서 인천 편도 항공권은 최저가 칠십만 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직항도 아닙니다. 대만 타이베이를 거쳐 돌아오는 일정입니다. 스톱오버 시간이 스물세 시간.
오십오 분으로 하루에 육박합니다. 꼬마 아이들을 데리고 돌아가야 하는 교민들은 선택하기 쉽지 않은 시나리오입니다. 타이베이 경유 때 무사히 한국행 비행기를 탈 수 있을지도 미지수입니다. 비슷한 일정의 티켓이 백십만 원, 백오십만 원을 호가하는 것도 있습니다. 직항은 이미 끊어진 지 오래됐습니다. 그래서 일부 한인들은 정부 차원에서 전세기를 마련해주면 좋겠다는 바람을 내비치기도 합니다. 하지만 삶의 터전이 이미 베트남에 마련돼 있는 교민들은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상황입니다. 한 번 갔다가 한참 동안 다시 돌아오지 못할 수도 있거든요. 여러모로 안타까운 상황만 반복되고 있습니다. 위기 속 한국 베트남 관계. 보통의 이웃이 아니다. 베트남은 보통의 이웃이 아니다. 한국과 너무도 비슷한 점이 많다. 한자 문화의 영향을 받았고 유교적 전통도 남아있어서 서로 이해하기 쉽다. 뜨거운 사막의 중동 지역은 물론이고 극한의 시베리아에서도 일할 수 있는 민족은 지구상의 한국인과 베트남인뿐이라고 한다. 구천오백만 베트남 인구의 대부분은 매우 젊고 부지런하고 머리와 손재주가 우수하고 한국처럼 문맹이 없다. 이른 새벽이면 남녀노소가 공원이나 운동장에서 걷거나 운동을 하는 모습도 다른 개도국들과 다른 점이다. 스스로 돕는 자들의 사회라고 할 수 있다. 베트남 지도자들은 정말 야무진 꿈을 가졌다. 전쟁에서 벗어나서 아직도 빈곤의 냄새가 가득하던 시기에 그들이 만든 경제 건설의 구상 중에는 경공업뿐만 아니라 중공업 건설의 원대한 포부도 포함시켰다. 동남아 지역의 경우 중공업 건설 구상은 매우 희귀한 예다. 베트남 지도자들은 남달랐고 그들이 따르려는 모델은 바로 한국의 근대화 과정, 공업화 과정이었다. 베트남과 인연을 맺었던 한국인들은 베트남에 대해 형제와 같은 진한 애정을 느끼고 있다. 이천구 년부터 양국은 전략적 협력 동반자 관계를 선언하고 미래를 향한 협력을 강화해가고 있다. 양국은 소나무와 잣나무의 상생관계를 더욱 발전시켜 개발 협력의 성공적 모델을 만들고 있다. 현재 육 퍼센트대의 성장을 계속하는 베트남이 경제 발전에 성공하면 그야말로 한국 베트남 모델이 전 세계 개발도상국의 참고서가 될 것이다. 동아시아에서 패권 국가의 무리한 독주가 일어난다면 두 나라는 역동성 있는 오픈형 리더로서 공동의 목표를 추구함으로써 지역의 안정과 번영을 위한 중심 역할을 하게 될 것이다. 한국과 베트남은 서로 돕고 배워야 할 형제 국가다. 서로의 자긍심을 존중하면서 긴밀하게 협력해 나가야 한다.